그 세입자로서는 사실은 이게 태도가 불순한 사람이거든요. 본인이 지금 8번씩이나 밀리고 하게 되면, 아, 죄송하다, 내가 언제까지 정리해 줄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명도소송 하세요, 법대로 하세요, 이런 또 결과 아닙니까 결국은. 근데 이제 <laughs> 사모님 잠깐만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자진해서 빼주지 않으면 소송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송은 하셔야 되고, 뭐 궁금한 거는 그러면 이제 이게 변호사한테 뭐 선임할 만한 사건은 아니지 않습니까? 사건이 조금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뭐 저희들이 도와드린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게 지금 그 성북구니까 이제 북부법원 관할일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건 자체도 단순하고요. 이게 뭐 지금 보증금 뭐 500에 월세 70 정도 되는 사건 가지고 변호사 정식 선임하기는 어려워요. 보수가 왜냐하면 배보다 배꼽이 크단 말입니다. 실익이 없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감기 걸려서 뭐 종합병원 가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혼자서 하셔야 되고, 저희들이 조금 이제 저희 도움 받으면서, 법률사무소 도움 받으면서, 또는 법무사 사무실 도움 받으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간단한 사건입니다. 예. 전자소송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자소송은 그냥 약간의 절차적으로 이제 뭐 종이를 내느냐, 뭐 이게 전자접수하느냐 이런 문제니까요. 그거는 본인 지금 저 뭐 본인이 이제 소송 처음 하는 입장에서 뭐 전자소송을 하면 뭐 월등하게 편해지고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전자소송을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게 법원의 재판 절차라고 하는 게 조금 약간 테크니컬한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뭐 소송 가격도 계산하고, 뭐 법원 비용도 내고, 뭐 그다음에 또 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은 점유이전금지 가처분대로 하고, 본소송은 명도소송은 또 명도소송대로 하고 하는 약간의 그런 그 테크니컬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조금 종합적으로 자문을 받아서 하셔야 돼요. 그걸 잘 이제 못 받게 되면 절차를 좀 놓친다거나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 그냥 만약에 저희 이제 사무실에서 도와드리게 되면은 정식으로 변호사 선임하는 거는 너무 과한 것 같고, 그 서면만 좀 써드리는, 보통은 저희들이 이제 사건 맡을 때 1심 끝날 때까지 이렇게 보통 하거든요. 1심 끝날 때까지 하는데, 이 사건도 역시 1심 끝날 때까지 하면은 그 법정 나가고, 그다음에 뭐 의뢰인분이 저 집행관 사무실 가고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본인이 하셔야 돼요. 본인이 하고 저희들이 좀 코치만 해드린다 이 말입니다. 그런 쪽으로 해서 물론 이제 필요한 서류들은 다 저희들이 마련해 드려서 접수도 하고 이런 거 다 해요. 다만 움직이는 건 본인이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쪽으로 한다 그러면은 이 사건이 너무 간단해 가지고 한 165만 원?
예, 부가세 포함해서 165만 원. 예, 저희 보수가 165만 원. 예. 아, 비용 부담은 그거는 이제 뭐 법에서 정해진 그런 패소하는 사람이 좀 부담하게 되는데, 그 정해진 보수, 예를 들면 저한테 준 165만 원을 뭐 다 청구할 수 있느냐, 아니면 그 중에서 100만 원만 청구할 수 있느냐, 그거는 법에 정해진 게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청구 가능하죠, 상대방한테. 부담해야 되는. 예. 이게 보증금이 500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게 뭐 지금도 다 까졌죠, 거의. 7, 8, 56. 너무 늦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늦었으니까 지금 이제 재판 기간까지 생각하면은 많이, 많이 보증금도 다 까인 상태에서 더 받아야 되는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런 돈, 그렇죠. 그런 돈들도 이제 판결은 나오는데, 그 예를 들면, 이제 예를 들면 그냥 판결 나올 때쯤 해서 500만 원 우리가 받아라. 명도도 하고 500만 원을 받아라. 이렇게 판결이 나오면은 그 500만 원을 이제 받는 방법은 그 사람 재산에 대해서 집행하는 거죠. 예, 예. 근데 그 사람 재산이 있겠느냐? 부동산이 있는지, 전세 보증금이 있는지, 월급이 있는지, 정 안 되면 가재도구라도 있는지, 이런 걸 따져서 이제 거기에 이제 대상물에 맞는 재산이라고, 재산이 뭔지 하는 그 대상물에 맞는 집행을 하는 거고, 또 <clears throat> 그 집행을 하게 되면은 저희들 보수나 뭐 비용이나 이런 건 각자 또 들어가는 거죠, 따로. 예? 예를 들면 이렇게 뭐 스케줄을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소송에서 자기들이 좀 뭐 소장도 안 받고 버티고 뭐 이런저런 구질구질한 답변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만약에 한 6개월이 흘러가지고 판결이 났다. 그러면 그 판결문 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집행을 할 거 아닙니까? 명도 집행. 그럼 명도 집행하는데 이제 판결문 한때로부터 한 2달 있다가 명도 집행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명도 집행 들어오기 전에 짐 싸서 나가는 거예요. 보통 그게 일반적인 패턴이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일단은 일반적인 상황을 놓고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집행관이 가서 짐 들고 나온다. 이런 상황은 사실 10%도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는 내가 비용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자기들이 이제 버틸 만큼 버텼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험한 걸 보기 직전에 짐 싸들고 나오는 거예요. 굉장히, 예, 굉장히 악랄하죠. 사람 애매일 때까지 애매기고, 그죠.
165만 원을 내가 일을 맡기겠다라고 하면은 이건 어차피 명도소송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저 사람이 내가 짐 싸서 지금 바로 나갈게 라고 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소송을 해야 되는데, 소송을, 그러니까, 아니, 그렇죠. 소송을 해야 되는데 소송을 하는 방법이 정식으로 변호사를 선임할 거냐, 아니면 조금 간략하게 아까 말씀드린 165만 원이라고 하는 간략한 도움을 받을 거냐, 아니면 본인 스스로 할 거냐, 그런 고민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뭐 제일 좋은 거는 중간 정도로 해서 그 165만 원 정도로 하는 게 제일 좋겠다. 왜냐면 그 테크니컬한 부분이라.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건 소송이 간단해 가지고 뭐 예를 들면 소장 지금 쓰는 게 가장 급선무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소장 쓰면 뭐 내일이나 모레 정도까지는 소장 접수할 수 있거든요. 그럼 소장 접수하면 뭐 인지대 송달료 같은 것도 나오면 의뢰인한테 말씀드려서 이제 비용 입금하라 그러고, 그런 걸로 저희들이 리드해 드리는 거죠. 예, 내야 되죠. 예. 그건 이제 법원에 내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할 때도 한 번도 안 해보신 거니까 <clears throat> 그런 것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자문 받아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전체적으로 다 코치해 드려요. 하다 보면 병원 가잖아요. 병원 가는데 이제 병원 안 갈 수는 없거든요, 사실. 사는데. 근데 이제 재수가 없는 사람들은 한번 병원 갔는데 그냥 아예 불치병에 걸려가지고 얼마 못 산다 그러는 그런 사람들이 제일 불쌍한 거고, 갔는데 다행히 그래도 운이 좋아서 요거는 요런 수술하면은 저기 다음부터 건강하게 삽니다 이러면 재수가 있는 건데, 이거는 좀 간단한 사건이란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아, 앞으로 이게 이거 임대할 때나 내가 사회생활 할 때 요렇게 요렇게 좀 해야겠다, 참고로. 근데 그거를 뭐랄까, 정확하게 안 배우면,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정확하게 안 배우면 당사자가 이제 예를 들어서 막 끄적끄적 해가지고 어떻게 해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그걸 이제 감기를 치면은 감기를 그냥 치료 안 받고 해서 지나다 보니까 다 나았다는, 예, 그러면 아, 감기는 병원 안 가도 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지. 그건 잘못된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합리적인 판단이 중요한데, 합리적인 판단은 본인이 경험을 안 해본 이상은 잘 모르거든요, 그거를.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앞으로 이게 이 사건 해결뿐 아니라 아, 이게 법률 문제가 이렇게 처리되는구나, 이런 걸 한번 또 느끼시는 계기도 될 거예요, 아마. 예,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또 이제 뭐 하다가 또 뭐 제소전 화해라고 들어보셨어요? 제소전 화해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도 이번에 한번 저 공부도 좀 해보고.